핑맨 여기 이상한 게 있어요.
여기 뭐야 여기?
어, 이건 설마?
사, 사신수? 현무?
뭔데 뭔데 뭔데?
슬라임 잡으러 가자. 슬라임 잡으러 가자.
슬라임? 못 잡어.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개쎄. 슬라임 개센데? 이제 끝났다고?
만득이, 악어, 핑맨 있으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됐네. 만드하고 핑맨?
아님 말고.
어디로 갈래? 아니 가보자 그러면.
만득이 밑에 동화방으로 와라.
매엄.
어, 월드보스 잡으러 가게.
둘이서? 한번 해본다고요?
아니야, 마, 악어랑 악어랑 뿌뿌. 갈까?
어?
오케이.
가자!
오.
아, 쉽네.
깎인다 깎인다.
뭐야, 쉽네.
아, 개쉽네.
오, 이번에 바본데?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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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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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
그냥 몰아놓고 겁나 패, 겁나 패 그냥.
천, 천육백.
잠깐만! 야, 야, 잠깐만! 그거 어디니, 거기가? 아니, 잠깐만, 나도 갈게.
안 오셔도 될 것 같은데.
야, 근데 중력아, 우리가 다 때렸는데 와서 어부지리 하는 건 좀 아니지 않니?
키 높고 다니고.
아니, 세 번이요 지금.
나이스. 한 번 빼고 빼고.
아니 아니 나 뒤져 씨 미친.
뭐지?
어?
왜 죽이는 거임?
잠깐만.
응?
진짜 이거 맞아?
형, 이제 우리 건가?
응? 이놈.
잠깐만, 형 감당할 수 있겠어?
오케이, 적으로 알겠습니다.
내 마음.
악어님, 지금까지 제가 퀘스트 다 알려드리고, 중력이도 퀘스트 지금까지 다 알려주고, 지금까지 계속 내가 우호적인 관계로 지금 내 퀘스트 안 깨면서 니네한테 다 알려줬는데, 오케이, 확인.
아, 아니, 그, 일부러 그냥 그런 거 아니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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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의지가 아니었다니까.
너네 실수한 거야.
아니, 나 지금.
아, 그게 아니라, 그게
진짜 실수한 거야.
아 왜 나한테
아니고.
와, 인성 쓰레기 새끼들.
지랄해?
오케이, 알겠어.
아니 나한테 지랄하냐고.
꺼져. 이제 니네 나한테 퀘스트 절대 할 수 없고,
아 나한테 지랄하냐고.
아, 예,
지금까지 내가 미친 새끼들이 퀘스트 지금까지 또라이 같은 새끼들이 다 알려주고서, 야, 이것도 내가 뭐 혼자 먹자 했냐, 쌍놈의 새끼들아!
저...
같이 먹자고!
아, 이게.
씨발. 와, 진짜, 야, 나는 터니를 베풀어가지고 먼저 가자고 얘기했어.
이게 삐뚤어질 수 있다니까?
그리고 중력이 와가지고 내가 뭐로도 안 했고, 그래 같이 잡자 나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구조 와서 날 죽여가지고 내 기분을 이렇게 약게 만들어? 어, 나 진짜 흥분했어, 오랜만에.
자 형님 잘 생각해보세요. 저는 분명히 셋이 잡자고 했을 때 두 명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만득이를 택했어요.
어,
예? 그럼 전 거기서 머리가 멈췄어요. 왜냐?
어,
만득이랑 나랑 적대관계예요 지금. 지난 회차에도 적대관계가 됐고 지지난 회차에도 적대관계가 됐어요.
어, 어,
근데 템을 셋이서 균등하래. 근데 내가 템을 먹을 수밖에 없단 말이야. 맞지?
어, 어, 그치.
내가 저 일빠따로 들어왔어 오늘. 그럼 내가 템을 다 먹어야 될 텐데 난 거기서 고민을 해. 이걸 안 줄지 줄지. 근데 내가 거기서 안 줘.
어.
그럼 만득이가 나를 미친 듯이 쫓아올 거란 말이야. 난 그것도 싫어. 그냥 애초에 같이 안 잡는 게 좋은 거지. 근데 난 핑맨이를 사랑해.
그러면 다 내가, 어.
그래서 나는 핑맨이한테 모자 주면 되겠다. 모자 드릴게요.
<laughs> 아니, 궁금한 게 있어.
모자 드릴게요.
중력이를 악어님이 불렀어, 안 불렀어? 솔직히 얘기해봐.
내가 불렀어요. 근데 저주당할 줄 몰랐어요.
근데 중력이는 나를 왜 죽인 거야?
제가 주기로 했어요.
미친 새끼야! 그럼 네가 죽이는 게 맞잖아! 왜 그랬어 나한테! 내가 지금까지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우리 핑맨님은 저희한테 천사셨어요. 혹시 갑옷도 괜찮으신가요?
그러니까 우리 화해를 신청하는 거죠, 악어님이.
갑옷 없는 거죠? 여기, 여기 일로 와보세요. 갑옷.
그러니까 만득이만 나쁜 놈이다?
만약 나쁜 놈은 아니에요. 뭐 지금 좀 적대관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서 선 긋는 거예요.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악어님은 나랑은 이제 좀 우호적인 관계를 끊지 말자.
그쵸?
오케이, 확인.
근데 핑맨님, 이거 줬으니까 중령이랑 둘이 잡아도 돼요, 저?
네.
사실 이 말하면 누가 뭔 말할까 생각하지.
미친! 처음부터 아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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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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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세시야, 아, 세시야, 세시야, 세시야.
씨발! 짜! 내가 내가 가!
아, 일로 오세요.
그래.
누군가에서.
잠깐만.
얘 말해주자면 지난 회차에 비해 한 열 배 더 약해졌어.
피해 피해 피해.
그래, 쉬워? 그러면은 어렵게 만들어줄 수도 있긴 한데, 아니요?
아니 아니야 만들어 우리 같이 같이 잡자.
<laughs> 야, 야, 난 아직 화가 안 풀렸는데?
어. 형, 형 우리 그냥
생각해보니 만들기가 방해하면 안 되겠다. 나누자.
그치 우리 그냥 나, 나, 나누자 그냥.
방송 재미나 다 뽑았어.
<laughs>
재미를 다 뽑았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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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내가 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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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아니 난 방송인이잖아.
아.
내가 네 장난감이야?
방송하는 사람 아니야?
아니,
너 나한테 미안하다고 한 거 거짓말이었어?
아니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미안한데, 미안해서 내가 이백만 원 넣, 넣은 거 아니야. 너 이백.
잠깐만.
안녕하십니까. 붉은 광석 사고 있습니다.
아, 여기 있구나.
붉은 광석 갖고 계십니까?
저희는 저희 없는 것 같습니다.
저희 길드원들이 안 갖고 있거든요.
네, 알겠어. 그지 새끼들 그것도 안 구하고 뭐 했습니까?
어?
안녕하십니까?
아,
혹시 붉은 광석 갖고 계십니까?
아, 붉은광석 있어요.
어, 있다고? 지, 당신이 유일하게 있어.
저 딱 하나 있음. 십 회차 동안 딱 하나 얻-, 얻음.
아버님, 파실?
왜?
나 퀘스트 아이템이야. 나 퀘스트 아이템.
지랄하는 퀘스트 아이템이긴. 이걸로 렉스의 명작 만들라고 하지. 너 뭐 만들라고? 솔직히 말해봐.
<clears throat> 나 붉은 소나기.
지금 나오는 게 붉은 소나기 아니야? 지금 렉스의 명작 퍼지는 게?
맞아.
그 백 퍼센트 되면 너 못 만드는 거 아님?
맞아.
자, 다 말했으니까 말해. 내 할 말은 끝난 것 같다.
이백, 이백.
아,
아니, 잘 봐. 생각해봐. 이 상점에서 팔면 사십만 원이야. 근데 네 배로 내가 산다고.
내가 그러면 핑맨이한테 실수한 것도 있으니까 그럼 육백에 해줄게.
<laughs> 혹시 아버님, 양아치세요?
인심 썼다.
그걸 육백에 판다고? 광석 쪼가리 하나를?
야, 참 먼저. 아, 오케이. 오백.
그러면 이렇게 하자. 삼백에다가 이 갑바 다시 돌려줄게. 이게 이백이라며.
아, 그냥 삼백에 줘. 가방 너 가져. 너 풀세트 입어야지.
삼백이라. 삼백.
응.
삼백 개비싼 거거든요?
너 삼백에 갑옷 준다 해놓고 삼백으로 받는다니까 갑자기 개비싸다고? 그건 뭔 논리야 이거?
오케이, 삼백 콜, 삼백 콜, 삼백 콜, 삼백 콜, 삼백 콜, 삼백 콜.
갑옷을 안 받는다 했는데, 어?
자, 삼백.
여기.
삼십이야, 왈라비 새끼야.
나 <laughs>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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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착하게 했잖아요. <laughs> 제가 그 착하게 갑옷도 안 받는다고 하고, 어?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 예?
어, 감사합니다, 형님 하면서 받는 거야.
감사합니다, 형님.
그치, 그치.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형님.
여기, 여기, 여기.
아, 형님, 이게 많이 가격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형님. 형님.
아, 그래, 그래? 이 백만 원 줘?
박사입니다.
주세요, 뿌뿌.
조세요, 뽀뽀!
아, 그래, 그래. 귀엽네, 귀엽네. 앞으로 착하게 살고.
내가 당하네, 이걸.
아가니, 우리나 우호적인 관계.
한타원에 갑자기.
아, 됐다. 아, 핑맨 멘탈 치료 완료. <laughs> 뿌뿌.
형, 형 지금
어.
돈 벌래요?
좋은, 좋은 소식 하나 있는데 한번 들어볼래요?
여기 왜 다 모여있니?
너 혹시 돈 벌래?
뭔데?
돈 벌 생각 있어요?
뭐, 어, 있어.
그러니까 다음 토너먼트에서 리타님 이 등, 수익님 삼 등 이런 식으로 한번 몰아볼래요?
아, 왜냐면 괜히 이제 딴 사람들이 쉽게 걸 것 같으니까 중력이랑 악어 못 벌게 하자.
아니 아니 이제 리타님하고 수인님이 배당률이 네 배잖아요.
어.
그럼 네 배, 네 배, 그리고 중력형 일 점 오 배 하면은 형 구 점 오 배예요.
맞아.
<laughs> 어, 진짜 괜찮다.
어, 괜찮은데? 야, 악어랑 중력이가 지금 양아치짓 많이 했거든? 왕따 시키자.
어, 그니까.
야, 여기서 미친 짓 하는 새끼는 내가 잘
어.
벌어야지.
때마다 인형에 이름 적어서 칼로 찔러
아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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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타님한테만 여기서 정보 새 나가잖아요.
죽여버릴 거야.
이거 악어님이 돈 따잖아요. 그럼 죽여버릴 거예요, 진짜.
진짜 나 죽여버릴 거야,
어?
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였단
진짜.
박리타가 악어 통화방에 가 있는데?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 리타님은 모르는 정보야.
리타님도 모르게 해. 그...
아, 몰라 몰라.
리타님 모르는 정보야, 이거.
이거 진짜 얘기하는 새끼.
내일 뒤짐.
내일 뒤짐.
자살해야 돼.
어, 오케이.
깨물어야 돼.
혈 썼어, 혈 써. 뿌뿌. 야, 내가 렉스의 명작 자료 다 모았거든?
아, 나, 야, 근데 야, 기절시킨 게 좀 있으면 더 하지 않냐?
이거 어떻게 만드냐?
어? 형 그거 렉스한테 가야 되는데 형 렉스한테 갈 수 있어요?
렉스 알려줘요?
나 못 가.
형 하면 제가 대리로 해줄까요?
지금 어떻게 해야 돼?
어, 야, 네가 해주라.
수고비 한 십만 원만 줄 수 있어요, 혹시?
야, 야, 오십 줄게, 오십.
어, 레알? 오십이면 달려가죠.
오, 오케이. 아, 근데 이 형 지금 이 아득바득 갈렸어, 지금.
내가 지금 무조건 렉스의 명작을 얻어야 되거든? 몇 살야, 몇 살야? 저번 회차에 그 모자 너한테 주문 제작한다 했었거든? 선입금 할게, 선입금 이십오만 원.
그니까, 오케이.
만들어만 줘, 진짜.
찬우야, 찬우야, 나 하나만 물어봐도 돼?
개차놈 지식, 어? 어, 물어봐.
나 리타님하고 다른 사람한테 다 물어보고 하는데 그 우리 마을의 기사인 망치의 전사 토치를 만나고 그래, 풍차가.
어.
그 내가 그 위치를 몰라가지고 진짜 오늘 한 번만 딱 물어보면 안 돼요, 형?
너 나한테 되게 미안하지?
예.
아까 실수한 거 같지?
형, 나 진짜 형한테 진짜 큰 실수했잖아.
나한테 진짜 안 물어볼라 했는데 어쩔 수 없이 물어보게 되지.
아, 진짜로 나 형 없으면 이거 마크에이지 못할 것 같아 보니까.
어, 근데 아까 왜 그랬어?
아니 진짜 형 진짜 딱 말할게.
뭐 했는데, 뭐 했는데, 둘이?
아니 만득이가 귓망으로 죽이라 하더라고.
어?
아이.
어, 어, 많은 일이 있었어, 머싸야. 내 악어 방송에서 쌍욕을 하고 왔거든.
얘기해줄게. 잠깐만.
서버렉. 아, 네.
야, 머싸야, 우린 평생 팀이다. 와, 너 쩐다. 이런 걸 만드냐? 우와, 개쩐다.
제가 지금 대장, 대장장 일 등이라니까요, 지금 저.
와, 너 미쳤다.
형, 혹시 리타님이 입고 다니는 갑옷도 봤어요?
아니, 못 봤어.
그래요? 그것도 제가, 그것도 제 작품이거든요. 나중에 한번 봐요.
<laughs> 알았어. 개쩌나 보네.
예.
야, 일단 이거 준비되면 올게, 십 강.
왜 제발 그래서 패션으로 죽이지만 말아주세요.
예.
안 죽여, 안 죽여. 절대 안 죽여, 여기는.
감사합니다.
뿌뿌. 위대하신 렉스의 제자이시여.
어, 내가 바로 렉장.
너 이거 가져.
뭐? 나 그거 있어.
아, 있어? 야, 그럼 너 이거 만들어주면 나 이거 줄게.
어, 레알?
어.
오, 개꿀. 저거로 만들고 옴.
여기, 여기. 오오오오오오.
오케이, 다녀옴.
어, 와, 나이스. 뿌뿌. 제이의 렉스님, 완성이 되었습니까?
예.
렉스의 명작, 붉은 소.
형 일단 한번 껴봐. 형 일단 한번 껴봐. 강화 안 했거든?
이미 차이가 나. 삼 차이밖에 안 나긴 해, 근데, 아직.
오케이, 강화 질러줄게. 일로와.
오, 개쎄 보인다. <laughs>
우리 집에서 강화해줄게. 내가 하면은 사 퍼센트 추가거든요?
와, 개쩐다. 야, 너 이거 바로 줄게.
빨리.
야, 진짜. 너 진짜 장인정신이구나. 넌 진짜 이거밖에 안 하는구나, 이제.
당연하죠. 당연하죠. 저는 이것만 해요.
<laughs> 이 새끼 혼자 다른 게임 하네, 근데.
현재 이 강 이백팔십, 이백팔십팔, 이백구십구, 삼백십삼, 삼백삼십일, 삼백오십사.
삼백오십사! 가기 좋다! 여기!
수고해.
어, 어!
빨리 떼져서 악어 녀석 다 죽여버려줘.
어, 발가 나간다! 붉은 소나기.
와.
드디어 얻었다. 야, 나 개멋있어.
와, 뭐야. 와, 진짜 멋있다.
어, 뭐야 이거?
우와, 우와, 개멋있어.
오.
대박.
박박, 박박, 사타구니 박박.
어, 진짜 멋있다.
스크린샷 한번 찍어야지. 해시태그 렉스의 명작 찰칵. 이제 사신수만 남았다.